안녕하세요. 레슨 7 단원평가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1번. 다음 영영풀이에 해당하는 단어로 알맞은 것은 a person, 사람을 지칭하네요. person인데 어떤 사람이냐? A very skilled, 예, very 훈련된 사람이에요. 뭐에? At doing something. 어떤 것을 하는, 처리하는 것에 아주 훈련된 사람, 혹은 who know, 잘 아는 사람. 뭘 알아요? 알라, 많이 알아. 뭐에 대해서? A particular subject, 어떤 특정한 subject, 예, 그렇죠. 주제, 어떤 영역이죠. 어떤 특정한 영역에 대해서 많이 아는 사람이나 혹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skilled, 숙련된 사람을 지칭하는 단어는 무엇이냐? 우리가 1번은 crime, 범죄라고 알고 있죠. 범죄. 예, 그 다음에 trace는 흔적, 자취 또는 동사로는 무엇을 추적하다 이런 뜻이죠. trace. industry라는 말은 공업, 산업을 지칭하는 말이고, 예, customer 이거는 고객을 가리키죠. customer. 자, expert는 예, 전문가를 지칭합니다. 그러면 예, 전문가는 어떤 특정한 영역을 잘 알고 있고 어떤 일을 잘 하기를 숙련된 사람을 지칭하는 표현 맞죠? 따라서 답은 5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5번이요. 자, 2번 보겠습니다. 2번이요. 자, 2번. 두 문장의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자, 봅시다. The blank starts at 7. 7시에 시작한다 이 말이죠. Please be seated right away. 바로 앉아달라 이런 말이죠. 뭐뭐가 7시에 시작하니까 바로 앉아달라. 자, 두 번째 표현은 The trainers can help soccer players improve their blank. 자, 트레이너, 훈련시키는 사람들은 축구 선수들이 뭐 하도록 도와줄 수 있다. 축구 선수들이 improve, 개선할 수 있도록, 자신들의 뭐를 개선할 수 있도록, 축구 선수들이 자신의 뭐를 개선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 누가? 트레이너가. 그러면 공통으로 들어갈 말은 뭘까요?
자, 1번 퍼포먼스는 어떤 뜻이냐면 공연이라는 뜻도 있고요. 공연. 또는 어떤 스포츠에서는 경기력이란 말로도 우리 쓸 수 있습니다. Movie는 아는 것처럼 영화, music은 음악, 트래픽은 교통이란 말이죠. 교통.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는 글자 그대로 데이터베이스. 그러니까 우리 이 지문에 가장 적당하게 알맞은 말은 우리 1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첫 번째 빈칸에서는 공연이 7시에 시작된다는 표현이고, 두 번째는 축구 선수들이 자신들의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트레이너가 도와준다 이 말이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3번 보겠습니다. 3번은 자, 밑줄 친 단어의 우리말 의미가 알맞지 않은 것은, 자, expert도 나왔네요. 전문가들은 빅데이터를 analyze, analyze는 분석한다는 표현이 맞죠. 그 다음에 everything we do online, 온라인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은 leaves는 자동사로 남긴다, 남긴다, 남다. Trace를 떠나, 여기 leaves는 자동사가 아니라 타동사로 쓰였네요. Trace를 남긴다 이 말이죠. 목적어로 쓰였어요. Trace가. 그러니까 주소를 남긴다가 아니라 trace는 흔적 또는 자취를 남긴다 이런 뜻이겠죠. 예. 주소는 아니죠. 주소는. 자, 3번. They used various methods to solve the problem. 그들은 그 문제를 to solve, 해결하기 위해서 various, 다양한 method, 방법들을 사용했다. 맞죠? method. The spread of flu, 그 독감의 spread, 확산은 can be predicted, 예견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spread, 확산 맞습니다. 자, big data helps people avoid heavy traffic. 자, 여기서 heavy traffic은 뭐냐면은 heavy란 말은 무겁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는 영어로 교통 정체를 우리는 heavy traffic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빅데이터는 사람들이 교통 정체를 avoid, 피하도록 도움을 준다 이 말이죠. 자, 이게 좀 피하다, avoid 맞죠? 따라서 여기서 좀 잘못된 표현은 뭐냐면 2번이죠. 주소가 아니라 흔적이나 자취를 가리킵니다. 자취요. 자, 그 다음에 4번을 보겠습니다. 4번 대화 문제네요. I want to buy a snack. 나는 스낵을 사고 싶다. 자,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를 하니까 예, 알았다 하면서 첫째는 choose the snack you want. 네가 원하는 스낵을 예, 뭐예요? 선택하라. Choose하고 I already did. 이미 했다. 자, 다음은 무엇이냐? What's next? 하니까 put in the money. 돈을 집어넣어라. 그런 다음에 take the snack out. 스낵을 꺼내라. Got it. 알았다. 고맙다는 표현이죠. 자, 그럼 여기에 어떤 표현들이 오면 좋겠습니까? 예, 그렇죠. 우리가 choose, 그 다음에 뭐 put in, take, 뭐뭐에 대해서 순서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봅시다. Are you ready to order? 예, 주문할 준비가 됐느냐? 뭐 음식 주문인가요? 그건 아닌 것 같죠. 자, 2번. Where would you like some snack? 예, 스낵을 좀 원하시나요? 예, would you like 스낵을 좋아하시나요? Would you like 스낵을 원하시나요? 뭐 이런 이 표현도 알맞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스낵을 드시겠습니까? 이거 아니죠. 3번. Do you know how to make it? 그것을 무엇을 하시는지 아시나요? 이거 좀 이상해요. 자, where can I find a snack machine? 스낵 machine이 어디에 있죠? 이것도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면 can you tell me? 말해줄 수 있나요? How to use this snack machine? 이 스낵 machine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말해줄 수 있나? 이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스낵 machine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원하는 스낵을 선택을 하고 두 번째는 돈을 집어넣고 세 번째는 스낵을 꺼내는 스낵 machine 사용법에 대해서 묻고 있어요. 그죠? 예. 답은 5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5번 보겠습니다. 주어진 문장 A에 이어지는 말을 바르게 배열하여 대화를 완성하시오. 자, 첫 번째. Excuse me, 실례합니다. I want to rent a bike. 자전거를 렌트하고 싶다. Can you tell me how to use this application? 자, 이 어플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말해줄 수 있나요? 하니까 이제 어플을 사용법에 대해서 묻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대답해야 되죠? 그렇죠. 첫 번째, sure, 물론이라고 답하고 첫 번째, first, log in to the application. 애플리케이션이 일단 login, 접속을 해야죠. 예, then 그 다음에 find the rent button, rent 버튼을 예, 누르고 그 다음에 터치해라. 자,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러면 상대방에서는 또 어떻게 나와야 될까요? 이제 S라고 했으면 그 다음에는 그렇죠. Then 그 다음에는 그 다음은 무엇이냐 라고 E가 나와야 되고 then what 또 그 다음에 순서가 나와야 되죠. 자, 그렇죠. 그러면 B가 그렇죠. 그 다음에는 애플리케이션이 will give 여러분에게 a number 어떤 숫자를 제공해 줄 거다. 그 숫자는 뭐 하는 숫자? 예, 자전거를 잠금 장치를 푸는, 그죠? 해제하는 그런 번호를 줄 것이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뭐 풀면 사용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D가 나오겠네요. Thank you 하고 정말 appreciate 당신이 도움에 감사를 표한다 이런 말이겠죠. <coughs> 따라서 순서는 A, C, E, B, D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다음 문제를 풀어봅시다. 다음은 6번, 7번 문제입니다. 먼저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위 대화의 내용을 일치하지 않는 거. 대화의 내용을 좀 살펴봐야겠죠. 소년은 소년에게 로봇 사용법을 묻고 있다. 로봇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도서관 카드가 필요하다. 책을 찾으려면 찾고자 하는 책의 제목을 타이핑해야 된다. 로봇은 책을 찾으면, 로봇이 책을 찾으면 책을 빌리려는 사람에게 직접 갖다 준다. 자, 소년은 소년의 도움을 고마워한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7번 대화의 빈칸에, 여기 빈칸이 있네요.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자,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Excuse me, 실례합니다. 하지만 but what's this robot for? 자, 이 로봇은 무엇을 위한 것인가요? 예. 자, 소년이 oh, it's robot. 이건 로봇인데요. 로봇은 find books for you. 여러분을 위해서 책을 찾아줍니다. 자, 그래요. Can you tell me how to use it? 그 로봇을, 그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말해줄 수 있나요? Sure, 물론이죠. 먼저 place your library card. 예, 도서관 카드를 place 어디다 위치시키래요. 어디다? On robot screen. 로봇의 화면 위에다가 도서관 카드를 대야 한다는 말이죠. 도서관 카드를. 그러니까 도서관 카드가 필요하네요. 오케이, 알았어요. 자, 두 번째는 뭐냐? Type the title of the book. 도서관 책의 제목을 타이핑하래네요. 어떤 책? 그렇죠. You are looking for. 여러분이 찾고 있는. 그런 다음에는 press enter. enter를 치래요.
자, 그 다음에 소녀가 뭐라고 하니까 yes, then 그러면 그 로봇은 will find the book and take it to the front desk. 로봇은 책을 찾은 다음에 그 책을 프론트 데스크에 가져다 줄 것이다. 자, 여기서 소녀가 해야 될 단계는 여기서 이미 끝났어요. 그죠? 이미 끝났어요. Press enter를 누르면 로봇이 작동해서 찾으러 갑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소녀가 뭐라고 얘기하니까 yes라고 얘기하고 그러면 로봇이 책을 찾아줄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알맞은 것은 뭐냐? Is that all? 이게 다예요? 예, yes. 그러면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했던 동작이 다냐? 네, 맞다. 그러면 로봇이 책을 찾아줄 거다. Anything else? 예, 또 다른 건 없나요? Yes, 있다면 또 다른 작동법의 단계가 나올 텐데 그런 게 없어요. That's right. 자, 그것은 맞습니다. 이것도 좀 이상하죠. 예, yes라가 나와야 되니까 물어야 되니까요. What can I do for you? 여기서는 소녀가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죠. 이거는. 다섯 번째, do you know the title? 당신은 그 타이틀을 알고 있느냐? 밑도 끝도 없이 의미가 이상한 질문이에요. 그래서 예, is that all? 이게 다예요? 예, yes. 그렇다. 이렇게만 하면 로봇이 책을 찾아서 프론트 데스크에 갖다 줄 거다 라고 하면서 대화가 자연스럽게 연결돼요. 자, 그러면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건 뭐죠? 로봇 사용법을 묻고 있고 또 로봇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도서관 카드가 필요하고, 그죠? 자, 책을 찾으면 자꾸 책의 제목을 타이핑 하라 그랬어요. 그죠? 자, 로봇은 책을 찾으면 책을 빌리려는 사람에게 직접 가져다 줘요? 이건 아니죠. 어디다 갖다 줘요? 예, front desk. 그죠? 프론트 desk에 갖다 준다 그랬죠. 또 소녀는 소년의 도움을 고마워하죠. 예, 따라서 4번이 잘못됐다고 보면 됩니다. 오케이? 그죠? 자, 다음 내용 또 넘어가겠습니다. 10번이요. 자, 다음 대화의 빈칸 A, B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시오. 자, can you tell me how to plant a 토마토를 어떻게 심어야 되는지. 그죠? How to plant 토마토 어떻게 심어야 되는지. 자, sure. 첫째, 토마토를 잘라라. Small piece. 작은 조각으로 잘라라 할 때 cut A into B라는 숙어가 있죠. A를 B로 자르다. 토마토 하나를 작은 조각으로 자를 때 우리가 into small pieces라고 표현하죠. 두 번째는 dig hole in the ground. 땅에다가 구멍을 파라 이 말. dig 파라 이 말. 그 다음에는 토마토 조각을 in the hole, 구멍에 집어넣어라. 그리고 그 구멍을 덮어라. 뭘로? dirt로 덮어라. dirt는 우리 보통 먼지를 지칭하지만 또 흙을 지칭합니다. 흙으로 덮어라. 흙으로 덮어라 하니까 뭘 써야지? 전치사 with를 쓰면 되죠. with. 그죠? 따라서 A, B에 잘 어울리는 전치사는 into와 into. A는 into고 B는 뭐예요? With라는 전치사를 쓰면 되겠습니다. 자, 11번. 자, 접속사 as의 쓰임이네요. 밑줄 친 as와 쓰임이 같은 것은 as는 여러 가지 용도로 우리가 사용되는 걸 알 수 있죠. As의 쓰임이 많은데, 자, 봅시다. As가. 자, 여기서 주어진 문장에서는 as he was tired. 그가 피곤하기 때문에, 뭐뭐 하기 때문에 이런 뜻이에요. 그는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 자, 이 때문에 라는 의미로 쓰인 표현을 고르면 되겠네요. 자, 봅시다. As the girl gets old. 소녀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뭐뭐 함에 따라서죠. 그녀는 더 현명해질 것이다. 자, 2번은 Spring came. 봄이 옴에 따라서 got warmer and warmer. 날씨가 점점 더 따뜻해졌다. 뭐뭐 함에 따라. 1, 2는 같지만 주어진 as하고는 거리가 좀 있어요. 3번. She has no money. 그녀는 돈이 없었기 때문에 그 드레스를 살 수가 없었다. 뭐뭐가 없었기 때문에. 요게 답일 것 같네요. 나머지 봅시다. The weather forecast. 자, 날씨 예보가 the weather forecast predict. 예견되는 것처럼, 예견하는 것처럼, 자, it snowed. 하루 종일 눈이 왔다. 자, 날씨 예보관이, 날씨 예보하는 사람이 얘기하는 것처럼, 뭐뭐 하는 것처럼 이런 뜻이기 때문에 이것도 아니죠. 자, 다섯 번째, the teacher had told. 선생님이 우리에게 얘기했던 것처럼 오늘 수업은 cancel, 취소되었다. 이것도 아니네요. 4번과 5번은 뭐뭐 하는 것처럼이지만 주어진 as하고는 차이가 좀 있죠. 자, 다음 내용을 또 보겠습니다. 12번이요. 두 문장의 의미가 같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자, while I washed the dish, 나는 접시를 닦는 동안에 I 노래를 불렀다. 동시 상황이네요. 이렇게 예, 주어가 같고 동시상황일 때는 우리 보통 뭘 써요? 분사구문을 쓰죠. 분사구문은 주어 같으니까 동사에 wash에 ing를 쓰죠. 이렇게 접시를 닦으면서 I sang a song 하고 동시상을 표현합니다. 분사구문으로요. 예, 이것도 중요한 표현이죠. 서술형 문제 이런 식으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단원평가 문제 12번까지만 또 풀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